아이들 분들 이번 신곡 너무 좋아요. 멤버들이랑 나오자마자 박수 쳤어요. 이거라고 너무 좋다고. 우기님이 진짜 목소리가 잘 빼는 것 같아요. 노래. 저 가사 처음 보는데. 우와, 되게 가사가 썩은 내 나는 향수나 뿌릴 뻔. 멋있다. 멋있다. 그니까 완전 쎄. <laughs> 우리 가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. 우리 가사는 늘 사랑해, 고백해, 소중해. 우리 느낌. 이런 멋있는 느낌. 좋군. 사정없이 씹으라고. 완전 반대야 우리랑. 너무 멋있어요. 진짜 딱 반대다, 그쵸? 우리도 세게 가보자고? 안 돼, 우리는. <laughs> 우린 사랑해야지. 녹음도 잘하셨어요. 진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, 멤버들이. 라라라 하루 종일. 진짜 한 명이 하잖아? 다 같이 이거. 열정 너구리를 필두로 세게 가자. <laughs> 너무 웃겨. 팬미팅을 살짝 해주는 거지, 고마워. <laughs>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 지선 언니한테 해달라 그래요. 아.